창세기 50장 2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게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올리신 말씀 창세기 50장 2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요셉의 마지막 유언, 요셉의 마지막 유언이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형들에게서 팔려서 노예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살았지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그러나 오히려 애굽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되어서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래서 형제들과 아버지 야곱을 다시 만나 모두가 기근을 피하여서 다 함께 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요셉의 꿈을 통해서 요셉을 인도하셨고 요셉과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 요셉이 가족들과 애굽에서 110세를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가 갖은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셔서 그의 자손들과 후대를 많게 하시고 번성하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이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풍성하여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당시 최고의 나라입니다. 애굽은. 그렇죠? 가장 큰 힘을 가진 나라이고 그리고 가장 부강한 나라입니다. 기근을 겪으면서 애굽은 더욱 많이 강해졌습니다. 요셉의 지혜 때문이죠. 요셉은 그곳에서 왕 다음으로 최고의 권력을 누리게 됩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랬으니 그 요셉 그 휘하에서 안전하게 또 요셉의 형제들과 가족들은 이렇게 잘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그런 요셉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이룬 그런 업적이나 그가 있는 그런 자리를 봐서는 요셉은 왠지 계속 함께 할 것 같고 계속 우리를 도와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셉이 떠날 때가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떠납니다. 언젠가는 죽습니다. 우리는 이걸 잊고 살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네 인생이라는 것이 결국은 순서가 있을 뿐이지 반드시 가게 돼 있습니다. 이것만 기억해도 오늘을 잘 살 수 있습니다. 이것만 기억해도 오늘을 주님 안에서 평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요셉도 영원할 수 없습니다. 요셉이 아무리 하나님의 꿈쟁이라고 하고 또 하나님을 대리해서 하나님의 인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의 이제 백성들이 점점 많아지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이제 요셉의 자녀뿐만 아니고 야곱의 자녀들, 그러니까 야곱의 요셉의 형들이죠. 형들도 계속해서 이제 막 후손들을 낳고 하면서 이렇게 번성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랬을 때 요셉이 계속 그들과 함께 할 것처럼, 이 요셉이 우리를 계속 지켜줄 것처럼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후에 애굽의 바로는 요셉을 기억할 수 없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 그 누가 우리의 온전한 인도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힘이 있는 요셉이라고 해도 언젠간 가야 합니다. 아무리 나와 가까운 요셉이라고 해도, 가까운 지인이라고 해도, 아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언젠가는 그 사람도 내 곁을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우리네 인생이고 여기 있는 저도 처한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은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오늘 마지막 요셉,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요셉의 마지막 유언인 것처럼 나는 죽는다. 이 얘기는 뭐예요? 너희들이 나를 믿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또 내 권세 아래서 살고 있지만 <laughs> 나는 죽는다. 그런데 누가 당신들을 보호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부모도 나의 보호자가 아닙니다. 인생의 동반자예요. 잠깐 함께 한 거예요. 어떤 사람하고는 1년, 어떤 사람은 2년, 어떤 사람은 10년, 어떤 사람은 50년일 뿐입니다. 우리의 보호자고 인도자는 누구만 되실 수 있어요? 하나님만 되실 수 있어요. 요셉도 아니에요. 그래서 요셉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약속 따라가라는 거예요. 약속. 그 약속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 그 주님의 말씀 따라가라고 오늘 요셉은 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그 약속은 무엇입니까? 오늘 요셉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여러분, 지금 여기 애굽이 너무 좋아요. 애굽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서 점점 번성해 가고 있어요. 잘 먹고 잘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죠. 오늘 말씀에 지금 시작이 그렇잖아요. 후손들이 많아지고 자손들이 잘 되고 사람들은 막 요셉을 막 존중하고 존경하고 얼마나 좋아요. 태평생대를 이루고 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셉이 마지막 가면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니들 잊지 마라. 너희들이 가야 할 곳은 이곳이 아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마지막 유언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맹세시켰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한마디만 하고 만 게 아니고요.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맹세시키는 거예요. 일로 와. 기억해라. 내 앞에서 맹세해라. 잊지 말아라. 절대 잊으면 안 된다. 이건 반드시 기억해라. 다른 건 다 몰라도 이것만큼은 반드시 기억해라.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하실 것인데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라. 뭘 얘기하고 싶었겠어요, 요셉이? 뭘 가르쳐주고 싶었겠어요? 우리가 머물 곳이 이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머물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머물러 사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머무를 곳은 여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가야 할 곳이라고 요셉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이거 기억시키게 하려고 자기 해골 들고 나가라는 거예요.
여기 우리 머물 곳 아니다. 내가 있을 곳 아니다. 내가 가야 할 곳은 하나님의 나라다. 여러분, 이 맹세를 하게 한 요셉이 어떤 삶을 살았겠습니까? 내가 애굽의 총리야. 내가 이런 힘이 있는 사람이야. 내가 이만큼 가진 사람이야. 내가 이만큼 아는 사람이야. 라고 해서 이 땅에서 그들에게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줬겠습니까? 요셉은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요셉의 꿈에 여러분 마지막이 어디일 것 같으세요? 요셉이 꿈쟁이였잖아요. 요셉이 꿈을 꿨어요. 그 꿈의 마지막이 뭐였을까요? 단지 사람들이 자기를 추앙하는 거? 단지가 기근을 좀 막아서 사람들을 잠시 잠깐 배부르게 먹게 한 거? 아니요. 요셉은 그 꿈의 마지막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 꿈의 마지막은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들의 꿈의 마지막이 어디여야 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는 사람들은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는 거예요. 꼭 그곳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꼭 그곳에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의 꿈이고, 그게 우리의 삶이고, 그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힘입니다. 아무쪼록 주님 안에서 주님 오늘도 믿음으로 바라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